엉두님들 부담스러우실지 모르겠지만 음, 애기애기한 목소리 내고 최고 위출이어 드시면 이만 어때요?
어, 이 친구들, 이 친구들. 이러면 우리가 맞춰줄 수밖에 없지. 애기, 애기면 역시 돌탱기 아니겠습니까?
애기 미션은 전 미리 방어합니다.
자주 쓰시는 네, 의상.
애기 미션 벌써부터 두렵다.
두려워 말라고 말라고.
뿌빠뿌 뿌빠뿌
안 돼.
무섭뿌.
아, 애기 목소리.
타원장.
진짜 할게요.
너 너 너.
하지마.
와, 세상에 벌써 항마력 달려.
어.
나도 나도.
핑구짱 뿌빠뿌.
너 바보.
왜 나만 의사뿌? 다 맞아.
에뮬이야. 룸메 들어왔는데 수치사? 우리는 그냥
이러지 말아주세요.
룸메 안녕? 보고 있죠?
지위 후원 그만함.
룸메 친구는 이런 채널 본단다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
엉두나라 탈퇴하겠습니다.
안 돼요, 탈퇴 안 돼요.
핑구장한테 온다. 뿌빠뿌.
네.
힘내 뿌빠뿌.
치료해. 살려줘 뿌. 막아줘 뿌.
겁주지 마, 무서워.
돌아가 뿌.
방지우님 천원 후원 고마워요. 누나도
아, 난 이 정도는 아니다.
왜 안 움직여?
어쩌다가 저런.
와우!
누가 여기 다 막아놨네?
모두 뭐해?
센스 플레이 이렇게 해서 살리는 거야.
아하.
화면 더럽게 안 돌아가네. 알겠어. 코드 안 하는 걸로 다음부터는.
안녕히 계세요 자리 넘기겠습니다.
가지마, 가지마.
앵두들이 미션 해놓고 우리한테 와 이러는 거야? 뿌빠뿌.
타원이를 속당해.
쿵쿵. 뿌빠.
편집자 자리 넘깁니다.
와.
우악 더러워 우악 더러워 우악 더러워 우악 더러워 우악 더러워 우악.
뿌빠뿌.
아이고.
뿌빠뿌.
가 많이 이제 했는 대로 변할 것 같아. 핑구야, 너 맞아.
후원 고마워. 해지매 해지매 구닥지 해지매
조금만 버텨. 얼마 안 남았. 뿌빠뿌.
형님, 우리 조직에 나가시더니 그렇게 살고 계셨던 겁니까?
슈르르 휘삐삐.
와, 술 깬다.
방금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죠? 눈을 굴리고 있는 얼굴.
미션이야.
이건 엉튜브에 안 올라왔으면 좋겠다.
뿌빠뿌. 네. 싫어요 생겼다고요?
<laughs> 그만해.
음.
아니 키키키 엉두님들 귀여워 키키키을.
혐오해주세요 저희를.
아이고 하리스님. 그만하겠습니다. 네, 이만 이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이만 이천 원 정말 큰 원 정말 감사합니다. 리스크가 컸지만은 리턴도 크네요.
제가 봤을 때 아까 예, 싫어요 누르면 그분이에요. 그 룸메님 들어와가지고 어, 뭐 보는 거야? 해가지고 아 이거 보는 게 아니라 잠깐 실수로 눌렀는데 너무 징그러워서 끌라고 하면서 이제 싫어요 누르고 나가신 겁니다.
일단 경멸, 경멸의 눈빛으로 우리를 보, 보고 있어.
예, 어, 친구가 이제 룸메한테 말한 거지. 아 이 채널
정신 나갔나봐 이 사람들 하면서 손 덜덜 떨면서 막 안 들키려고 막.
음. 음. 어, 어, 친구한테 또 화면 보여줬어. 싫어요 누른 거.
애기 동자신 접신했었다고.
<laughs>